안녕하세요. 리스 승계 전문업체 I LEASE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차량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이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의 포르쉐 카이엔 쿠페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통 카이엔 쿠페가 신차 출고가 나오는 금액대가 일억 오천대부터 일억 육천대가 가장 많은데요. 해당 차량의 신차 출고가는 일억 칠천칠백팔십만 원으로 풍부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완전 풀옵션의 포르쉐 카이엔 쿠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삼천 씨씨의 육 기통 가솔린 엔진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포르쉐라는 브랜드에 걸맞게 엄청난 마력수와 경제적인 연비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사륜구동 옵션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전한 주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포르쉐에서 가장 많이 선호하고 정말 귀한 컬러이죠. 크레용 컬러의 포르쉐 카이엔 쿠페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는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 인테리어가 적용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릴 안쪽으로 레이저 센서부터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매트릭스 엘이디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주간 주행 시에는 사 점식 엘이디가 데이라이트처럼 나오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러운 헤드라이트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본네트부터 범퍼 쪽까지 기스나 스톤 칩 없이 말끔하게 관리되고 있었던 차량입니다. 이어서 측면부 봤을 때 이십일 인치 알에스 스파이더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휠기스 전혀 없는 상태이고 타이어 잔여 또한 육십 퍼센트 남아있기 때문에 앞뒤로 타이어 잔여 육십 퍼센트에 블랙 high glossy 익스테리어가 도어 위쪽부터 필러 쪽 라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손잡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생활 보호 필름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소프트 클로징 도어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을 살짝만 닫아도 닫히는 기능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포르쉐 카이엔 쿠페의 후방입니다. 쿠페 같은 경우에는 모든 에스유브이 통틀어서 뒤에서 봤을 때가 가장 이쁜데요. 스포츠 배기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훌륭한 배기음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하단부의 블랙 high glossy 익스테리어부터 스포티한 body kit 또한 순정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리어 스포일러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스포일러를 개폐해놨을 때는 조금 더 스포티한 익스테리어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르쉐 카이엔 쿠페 같은 경우에는 야간에 저 멀리서 봤을 때 이 후미등이 굉장히 강렬하게 보이는데요. 뒤에 후미등 또한 엘이디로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후방 감지 센서부터 전동 트렁크까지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바닥에 이렇게 매트까지 깔아놨을 정도로 정말 훌륭하게 관리 잘 해놓으셨고요. 창부 쪽 봤을 때도 기스 전혀 없고 하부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트렁크 컨디션 갖고 있는 차량이에요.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에서 서스펜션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쿠페이기 때문에 엄청 넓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상생활에 필요한 짐을 적재할 수 있을 정도의 준수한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외장 크레용의 실내는 레드 시트 조합이기 때문에 포르쉐에서 가장 많이 찾는 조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큼지막한 중앙부의 계기판부터 디스플레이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스포티한 실내 인테리어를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년식에 지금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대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웬만한 옵션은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에어 서스펜션 순정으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훌륭한 승차감 갖고 있는 차량이고 버튼 시동부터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기능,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부터 오토 홀드와 전자파킹 기능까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중앙부 디스플레이 보이실 텐데 조수석 디스플레이까지 추가 옵션을 넣어놨기 때문에 일반 카이엔과는 다른 실내 인테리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드라이빙 옵션도 다 들어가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 추가해놨고요. 후측방 센서부터 긴급제동, 차선 이탈 센서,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좁은 길 다니실 때나 주차하실 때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드라이빙 기능이 전부 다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유칸 보면은 기름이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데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 킬로미터나 뜹니다. 포르쉐이고 출력도 우수하고 배기음까지 완벽한 차량인데 연비가 이 정도면 정말 완벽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디스플레이 하단 쪽으로 카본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단부터 도어 트림까지 전부 다 카본 인테리어 적용되어 있고요. 포르쉐 마크가 새겨진 헤드레스트 옵션까지 전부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카이엔 쿠페 같은 경우에는 보통 패밀리카 용도로도 정말 많이 보는 차량입니다. 빠르게 이 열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 열 공간 보시는 것처럼 legroom부터 헤드룸까지 넓은 공간 갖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로 봤을 때 너무 적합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루프 봤을 때 글라스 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개폐가 되지는 않지만 헤드룸에 조금 더 개방감을 주는 듯한 느낌이 있는 글라스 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에어컨 four zone 시스템 옵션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에서 조작할 수 있는 패드가 한 번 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독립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요. 중앙부에 지금 보시면은 좌석이 없습니다. 사 인승이라고 보시면 되고 armrest를 이렇게 내려놨을 때는 한층 더 고급스러운 포르쉐만의 인테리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일 열 시트와 마찬가지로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상태입니다. 취득세 발생하지 않은 리스 승계 차량인데요. 최초 신차 출고가 일억 칠천칠백팔십만 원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입니다. 최초 계약 당시 보증금이 팔천삼백오십만 원 적용되었고 매월 리스료는 이백이십오만 원씩 현재 사십이 개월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리스 승계 원금 기준 했을 때 판매 금액 일억 사천육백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신차 보증 같은 경우에도 이십팔 년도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 동안 내 돈 하나 안 들이고 무상 정비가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대비했을 때 중고 가격을 조금 더 낮게 선정을 했는데 초기에 들어가는 인도금이 조금 많이 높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세 대비했을 때 조금 더 낮게 설정해 놓은 차량이고요. 할부 구매보다도 메리트 있는 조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해당 차량 리스 승계이기 때문에 취득세 발생하지 않고요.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오더를 넣고 조금 기다려야지만 구매가 되는 차량이지만 해당 차량은 즉시 구매가 가능하신 조건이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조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외로도 이 차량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 경우에는 위에 있는 I LEASE 대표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차량에 대한 세부적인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